발목 관절염, 어떻게 치료할까? 주요 치료 옵션을 일 분 안에 자세히 알아보자. 먼저 비수술적 치료. 물리치료로 근력과 유연성을 강화하고 발목 보호대나 특수 신발로 관절 부담을 줄여요. 소염제나 스테로이드 주사는 통증과 염증을 완화합니다. 심한 경우 발목 융합술, 관절 연골을 제거하고 뼈를 나사나 플레이트로 고정해 통증을 줄여요. 하지만 관절 움직임이 제한되고 주변 관절에 부담이 갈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옵션, 인공관절 치환술. 손상된 관절을 금속과 플라스틱 임플란트로 교체해 통증을 줄이고 자연스러운 움직임을 보존해요. 이 외에도 시멘트 인공관절, 거골 완전 치환술의 치료가 있습니다. 나에게 맞는 치료는 전문의와 상담으로 결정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